네, 재영이 한기님, 불교는 브라만교에서 진화 발전된 종교인 것 같은데요. 유교는 그 기원이나 배경이 되는 그 이전의 종교가 있나요? 아니요. 유교, 유교는 그렇, 그, 그 중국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화- 도교가 어떤 그 어떤 중국의 어떤 종교의 어떤 그, 그 어, 시발점이라고 보면은 그 이전에는 노자가 있었죠. 스승으로 이렇게, 이렇게 공자님 스승으로는 노자. 예. 노자 이전에 또 누가 있겠죠. 예. 황제하고 노자를 중국의 황노학이라고 앞에 이름만 따가지고 황노학이라고 그래요. 황노학. 학문. 예. 도교 이전에 이렇게 가르침으로 내려왔습니다. 황제, 뭐 우리가 좋아하는 치우하고 싸웠던, 예. 묘족인 치우하고 싸웠던 게, 예. 이십, 이십사 략 이런 데서 어, 황제를 거의 시, 시조로 봐요. 중국에서 이렇게. 치우는 원래 치지도 않았는데 홍산 문명을 탐내다 보니까 중국에서 이렇게 막 역사를 연구하다 보니까 파헤치면서 땅을 파헤치면서 연구하다 보니까 홍산 문명이 나오면서 이제 치우도 거기다 집어넣었죠. 치우하고 신농을. 그전에는 이제 복희, 신농 이런 분들이 이제 어, 문화 영웅이죠. 문화 영웅이라고 이렇게 서양에서 그렇게 부르는데 뭐 불 갖다 주신 분, 이렇게 유소씨, 어, 그 집 짓고 사는 법 알려, 알려주신 분, 막 이런, 이런 이렇게 문화 영웅들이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황제를 거의 시조로, 시조로 보고 치우는 이제 싸웠으니까 어, 그렇게 어, 자기를 그 기원으로 안 봤어요. 어, 신농, 예, 이런 분들이 이제 신농은 이제 옷 입고 의복 마련하고 이제 그 약초들 이렇게 맛보면서 독초까지 다 먹어보면서 이렇게 먹어도 될 것과 먹어, 먹어서는 안 될 것들을 가려준 사람, 이렇게 의학의 어떤 그 어떤 예, 시조로 보죠. 예, 이런 분들이 계셨고 이제 그런 학문으로 내려오다가 이제 노자, 그다음에 노자, 그러니까 스승이니까 공자님, 공자님도 꼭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종교를 하려고 하신 건 아니죠. 예. 학문이었죠. 이렇게 유학이죠, 유학. 근데 이제 어, 공자님 이후로 이제 공자님을 모시면서 이렇게 하는 그 가르침, 이렇게 종교화 된 거죠. 종교색을 좀 띈 거죠. 그래도 기본 철학 학당입니다. 학당. 저 소크라테스 어떤 그것을 철학 학당으로 보지 우리가 종교로 안 보지만은 결국은 소크라테스 교가 됐어요. 사실은. 철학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신봉합니다. 가장 그, 그 시조를 가장 이렇게 좀 사람 아니게 여겨요. 이렇게. 유교에서는 공자님을 성인으로, 예. 저쪽에서는 이렇게 사람 중에 제일 위대한 분, 어, 에픽테토스 이런 분들은 거의, 예, 사람 중에 가장 완벽하신 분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죠. 예, 소크라테스를. 이미 가르침, 어떤 가르침이 내려오고 있었죠. 이렇게.
그전에는 주로 인류의 어떤 그 기원을 보면 뭐 태양이나, 예, 태양이나 불 이런 걸 좀 그 조로아스터교 이런 게 배, 배화교잖아요. 배화. <laughs> 불을 숭상하는, 예, 그런 종교도 있고, 좀 어떤 자연물을 숭상하기도 하고, 그냥 이집트나 이런 데서는 이렇게 태양신을, 아톰 뭐 이렇죠, 이렇게 하늘을 숭배하기도 하고, 우리, 우리는 상제, 이 동양에서는 상제라고 이렇게 그냥 그 보편적으로 상제라고 해서 이렇게 기도드리고 하는, 우리도 천지신명이라고 그랬죠. 천지신명 이렇게 우리 옛날 그, 그 뭐, 어, 특히 어, 어머니들 이렇게 정화수 떠놓고 이렇게 기도드리는 천지신명께 기도드렸죠. 야, 그런 이제 어, 어떤 샤머니즘 비슷하게 토템 샤머니즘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제 어, 역사적인 인물들이 나면서 이렇게 복희 신농하다가 이제 문자가 있고 문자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분들의 가르침이 나오면서 그분을 중심으로 한 종교가 어, 태동한 거죠. 노자, 노자, 장자, 황제, 노자, 장자 해가지고 황노학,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 도교의 어떤 시조로 보고 그 이후로 이제 어, 노자, 장자 해가지고 이렇게 어, 도교가 장, 장도릉인가요? 장도릉, 장, 장천사가 이렇게 천사라는 그 직함으로 불리죠. 이렇게 이제 그분이 도교를 만들고 이제 여러 종교들이 생겨나죠. 이제 서양은 서양대로. 예. 유교의 기원은 좀, 예, 아무래도 이제 요순으로 봐야죠. 유교. 공자님이 높이신 분들이 누구냐 할 때 요순 그런 분들이잖아요. 예. 도교에서는 아까 황제를 높이 치고 이쪽에서는 예, 요임금, 예, 순임금, 예, 우임금 뭐 이런 분들. 좀 우임금은 낮게 보고 이제 요순을 가장 이렇게 이상적인 모델로. 이제 후학들은 공, 그 유교에서는 공자님을 가장 그 모델로 치지만 공자님이 존경했던 분이 이제 요임금하고 순임금이니까 요순을 가장 이상적인 그 이렇게 왕이면서 또 수행자인, 예, 내성 그, 그, 안, 안으로는 성인이고 외왕, 밖으로는 이제 임금이었던 그분들을 가장 그래서 이게 통치까지 했던, 이렇게 어, 내가 내적으로 덕을 닦았더라도 구현을 해보신 분들을 가장 높이 치니까 모델이었고, 근데 공자님은 이제 벼슬을 이렇게 그 못하셨, 아, 벼슬을 했지만은 왕이 되지 못했죠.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한 종교의 <laughs> 어, 이제 교조가 됐죠. 이제 시조가 됐죠.
봉사님, 재영향님 질문도 완전히 궁금한, 예, 궁금하신 얘기죠. 예. 무슨 제가 연구해본 바로는 이제 그, 그 정도, 이제 시경 서경에 나와 있는 내용들, 이제 공자님이 늘 시서를 얘기했으니까 얘기 이런데 보면은, 예, 아무래도 이제 요순을 가장 이상적인 모델로 이렇게 성인 군주로 치고 공자님 때 와서 그 가르침을 피니까 그분들을 모델로 해서 본인이 그 가르침을 피시니까 요순은 기록이 별로 안 남아있고 공자님 말씀이 나오면서 그분을 중심으로 한, 그분 철학을 중심으로 한 종교가 생겨난 거죠.